복부를 자극하는 운동을 구성하여 똥배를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데요. 하루 오 분 꾸준하게 반복하면 내장기관을 마사지하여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서 답답한 상태를 해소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복부 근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신체의 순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매트에 누운 상태로 손을 머리 옆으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무릎은 세워주세요. 그런 다음 왼쪽 무릎을 당기면서 상체를 틀어서 일으켰다가 돌아가세요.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당겨주면서 반복합니다. 일 분 동안 운동하세요. 매트에 플랭크 자세로 엎드립니다. 그리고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리고 왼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팔꿈치 플랭크 자세로 전환합니다. 다시 팔꿈치를 펴서 원래 자세로 돌아가면 되는데요. 일 분 동안 up down 동작을 진행합니다.
매트에 누워서 팔뚝으로 몸을 지탱하고 상체를 일으킵니다. 그리고 다리는 공중으로 띄우세요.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당겼다가 되돌리고 오른쪽 무릎을 당겼다가 되돌립니다. 일 분 동안 무릎을 번갈아 당겨주세요. 플랭크 기본 자세로 엎드리세요. 그리고 팔꿈치는 편 상태를 유지하고 왼쪽 무릎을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줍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대각선 방향으로 당겨주세요. 일 분 동안 cross knee up 동작을 반복합니다.
매트에 누워서 다리 사이에는 짐볼을 위치합니다. 그리고 발로 짐볼을 꽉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 천천히 공중으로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되는데요. 복부에 힘을 유지하고 일 분 동안 반복합니다.